벌써 3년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그 피날레를 장식할 졸업식 날인데요. 졸업식 그리고 국제고 3년 동안 다니면서 든 생각들과 뭔가 팁들 이런 거를 얘기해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졸업식에서 봐요.
앞에서 고양국제고등학교 위시티 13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럼 지금 다 같이 피타의 무대 만나러 가보실까요?
친구들
우리 졸업했다.
강지 언니 3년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저도 졸업하고 싶어요.
졸업 축하해. 날 위한 한마디가 그게 다야? 뭐 더 해야 돼? <laughs> 앞으로는 편식을 하겠습니다. 영원히. 부끄러운 시금치를 먹이겠습니다.
와, 사진을 졸업 축하해. 구독과 좋아요.
캉진브이 구독과 좋아요. 언니 졸업 축하해요.
왜 울어?
졸업을 축하합니다. 고고의 유튜브 계속한다. 하나, 둘, 셋. 이쁘게.
기분이 어떠신가요, 홍진 씨? 전지적 남사친 시점에서 졸업식 브이로그. 근데 학교가 진짜 좋음.
캉진브이 뒤에가 매니저 된 기분인데? 와, 모든 것을 사랑하기 캉진브이. 캉진브이 브이하세요.
고마워. 나 진짜 오늘 이걸로 마실게 꼭.
좋아요.
나 오늘 달릴 거야. 고마워.
국제고에 대한 기억들이 휘발되기 전에 좀 더 생생하게 전할 수 있게끔 간단한 Q&A 영상을 남겨볼까 하는데요. 입학 후에야 비로소 느낄 수 있는 생각들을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. 우선 국제고 입학 추천하나요? 비추천하나요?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. 특별한 교육과정이 있는 건 물론이고 너무 좋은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그거 잘 믿고 따라가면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친구들이 정말 정말 훌륭한데요. 그냥 나랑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 그 이상을 넘어서 열심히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서로서로 좋은 자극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. 10대 후반을 훌륭한 친구들이랑 보낼 수 있다는 게 여기 와서 가장 큰 얻은 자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입학하기 전에 가장 걱정이 많이 드는 부분이 바로 이 성적, 내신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내가 <laughs> 과연 그 험난한 곳에 가서, 그래서 저는 정말 잘할 자신이 없었거든요. 저는 사실 선행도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 않았고 중학교 때 사교육 그렇게 많이 받지도 않았고 고등학교 공부들을 잘 대비하지 않은 채 얼레벌레 입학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전교 꼴등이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도 나름 현실적으로 했었습니다. 근데 국제고 다니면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라는 이 말에 가장 많이 회의감을 느끼기도 했고 가장 많이 믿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말은 뭐냐면 나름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평균 이하의 점수를 받을 때도 있었고 또 열심히 해보니까 막 전교 1등, 2등 이런 높은 석차를 기록하는 순간들도 오더라고요. 물론 전 교과목에 거쳐서 높은 성적을 유지하는 정말 넘사벽인 친구들도 여러 존재합니다. 아쉽지만 저는 <laughs> 그런 케이스가 아니었고요. 국어, 사회와 같은 과목에서 조금 그나마 다른 과목보다는 두각을 잘 나타냈던 편인 것 같았습니다. 입학 초반 때 그렇게 넘사벽인 친구들을 보면서 지레 겁을 먹고 아, 나는 이 게임에서 당연히 경쟁이 안 되겠지? 라는 생각에 좀 제 자신을 가뒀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생각들이 조금 아쉬움이 남긴 합니다. 내신을 쭉쭉쭉쭉 거의 계속 상향 그래프로 그려나갔었거든요. 하면 안 되는 건 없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주의하실 거는 제가 첫 시험 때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면 시험 범위를 다 못 보고 들어간 과목들이 있었습니다. 그만큼 시험 범위가 굉장히 넓고 절대 중학교식의 공부 그리고 벼락치기는 여기서 먹히지 않습니다. 솔직히 한 달 전도 아니에요. 그냥 수업 듣자마자 바로바로 최대한 빨리 복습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. 이런 치열한 친구들 사이에서 내 성적을 쭉쭉 올리는 그런 카타르시스가 느끼는 경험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내신과 세트로 나오는 수행평가. 네, 수행평가 많습니다. 많고 어렵고 끝도 없고, 네, 당연히 할 수 있는 만큼을 주시고요. 수행평가 양 너무 많다, 이거 비현실적이다, 이렇게 말하실 분들은 애초에 이 학교에 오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당연한 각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보통 수행평가는 시험 보기 전 왕창 몰려있어요. 한 달간 정도? 이 시기에 잠 많이 못 잡니다. 너무 피곤하고요. 거의 좀비처럼 모두가 생활을 해요. 하루하루 다 이게 무찔러 나간다는 생각으로 임하면 굉장히 뿌듯합니다. 1학년 1학기 때는 이런 걸 처음 겪어보니까 일정 그리고 체력 관리에서 저는 조금 애를 먹었었는데요. 그 다음 학기부터는 좀 이 학교의 전반적인 커리큘럼을 알게 되니까 잘 야무지게 <laughs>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행평가하면서 진짜 지식적으로 뭔가 내가 해박해지는 느낌도 들고 또 약간 팀플 수행의 수행평가를 하다 보면 공동체 의식이랄까요? 그런 것들이 정말 성장하고 많이 배운다를 스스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게 진정한 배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 댓글에 동아리 관련된 질문들이 되게 많이 달렸었는데요. 저는 1, 2학년은 댄스 동아리로, 그리고 3학년 때는 문학 동아리로 활동을 했었어요. 저도 학술 동아리로 가야 될까? 공연 동아리로 가야 될까? 이게 가장 큰 결정 사항이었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학술적인 부분은 수행평가에서 수도 없이 할 텐데 동아리 시간까지 내가 그런데 할애를 해야 되나? 라는 생각도 들었고, 무대에 대한 갈망도 당연히 있었고, 그리고 저는 애초에 이 학교 입학한 목적이 놀려고였어요. 뭔가 남들은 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경험들 가득 쌓으면서 재밌게 보내고 싶어서 내 이런 입학 목표를 잘 충족시켜줄 수 있는 거는 학술 동아리가 아니라 공연 동아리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런 식으로 골랐습니다. 아, 그리고 연습 시간 때문에 학업에 많이 방해가 되지 않나 라는 그런 고민들도 많이 보였었는데요. 절대 학업에 큰 지장이 갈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알아서 각자 자기가 잘 조절하면 어쩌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동아리는 주구장창 춤만 춘 게 아니라 학술적인 활동들도 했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 선택에 대해서도 후회하지 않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말해볼 내용은 바로 기숙사입니다. 저희 학교는 기숙사가 무조건 필수거든요, 전교생이. 제가 국제고 다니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 기숙사 생활이었습니다. 기숙사의 장점은 통학이 1분 컷이다. 그리고 룸메이트가 있다. 단점은 룸메이트가 있다. 그러니까 이게 룸메이트의 성격이 나쁘다, 안 나쁘다 요거의 차원이 아니라 그냥 생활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오는 갈등이 불가피해요. 4인 1실 체제인데 그 4명의 생활 패턴이 다 맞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서로서로 배려해주고 참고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데 저는 또 워낙 잠귀도 밝고 이래가지고 알람 소리 이런 것 때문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요. 타인들이랑 24시간 계속 보내야 된다는 학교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. 근데 물론 룸메들이랑 같이 밤새면서 공부하고 막 고민도 막 서로 들어주고 재밌는 얘기 있으면 같이 수다도 떨면서 그렇게 보낸 시간들은 정말 기숙사의 로망 그 자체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꿀템은 하나만 꼽자면 종이컵이랑 슬리퍼. 종이컵은 뭐 정수기, 그리고 친구들이랑 간식 나눔할 때 유용하게 쓰이고요. 슬리퍼는 여자 4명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머리카락도 많고 이래가지고 슬리퍼 신고 다니면 좋았어요. 마지막으로 친구들은 내가 잘 사귈 수 있을까? 3년 동안 자퇴하지 않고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? 이런 고민들을 안고 입학하던 게 정말 엊그제 같고, 고3 시작하면서는 눈 감았다 뜨면 졸업식 날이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친구들이랑 참 많이 했었는데, 졸업식 당일날에는 아, 이 시간들이 좀 더 천천히 흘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지치고 막 포기하고 싶고 이런 생각들도 여러 번 있었지만 그럼에도 고양국제고는 제게 너무 소중하고 애틋한 그런 곳입니다. 그때 후반을 예쁘게 장식해주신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20대를 더 멋지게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그렸고요. 나비까지 추가됐습니다. 외롭지 않게 되었어요.
너의 고급고는 꽃이야? 그런 걸로 하자.
날씨가 꿀꿀하네요. 내 마음처럼. 하나, 둘, 셋. 아! 잡았다.
공부해도 늘 잘 나온 적이 없어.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봤어, 완전.
그리고 맨날 마음 빌 때마다 잘 보더라.
그러니까 마음 욕심을 안 내야지. 시험 끝! 안 나갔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얼굴을 클립으로 찍어주시고요. 카드는 여기에 넣어주세요. 8개 맞는지 확인하셔서.
우왕.
야, 너무 예쁜데?
뭐 할 거야?
야, 올스 레모네이드 안 좋아해.
소은아, 53분이야. 지금 빨리 빨리 점호 가야 돼, 너. 빨리 나와.
야, 방금 53분이었어.
아, 마지막 급식. 고향 국제고에서.
여기도 한참 옆으로.